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차TV의 김입니다. 오늘은 공룡 알을 할 건데요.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이거 얼마나 딱딱한지 한번 해볼게요. 전 예시 보여준 겁니다. 찌르. 자, 이거는 그냥 이거는 이 상태로 넣도록 하고, 그 다음 이건 여기 가지고 여기 이거랑 이거 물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을 받아놨고요. 한 개는 이렇게 돼 있고 한 개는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그냥 가라앉았네. 이거 들도 그러니까 여기 넣도록 하죠. 가라앉았네. 그치? 아우, 다 적겠네. 이제 기다려줘야 되는데 뭐하지? 이건 일주일 정도 2, 3, 4일 걸린다고 하는데, 뭐하지? 제가 유튜브 이름 바꿀 건데, 유튜브 이름은 화니TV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이것도 거기에 올릴 예정이니까 보고 싶은 분들은 거기에서 보면 되겠고요. 뭐하지? 아휴, 꺼내볼까? 오, 커진 것 같기도 한데 바로 떨어져. 좀 늦게 떨어지네. 할 게 없어. 할 게 없어요. 그냥 이번에 마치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